네, 반갑습니다. 코인농부 천프로입니다. 오늘 함께 보실 종목은 리플 코인입니다. 영상 하단 더보기 클릭하시고 무료 소통방으로 들어오시면 리플에 대한 실시간 자료와 매수가, 매도가, 비중에 대해서 무료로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간단히 참여 가능하시겠고요. 자, 리플이 최근 저점에서 고가까지 육십 퍼센트 육박하는 멋진 급등 흐름이 전개가 됐는데 이 고점의 추세선을 현재 돌파하지 못하고 이틀 연속 조정 흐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어제로 예정이 되어 있었던 이 에스이씨와 리플의 비공개 회의가 취소가 됨에 따라서 자, 합의 기대감이 현재 사그라들었고, 자, 그래서 이 매도세가 현재 강력하게 나오고 있는 것이죠. 자, 다만 우리가 이 내용을 좀 보자면 어, 취소 사유는 아직 공개되지는 않았으나 일각에서는 에스이씨가 예비 승인을 내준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 승인 절차를 우선시 했을 것이다 라는 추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다음 주 월요일이죠. 이십이일까지 이티에프 신청사들에게 서류 작업을 완료하고 이십삼일부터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 거래를 시작하는 일정을 현재 제시한 것으로 알려졌기 때문에 자, 에스이씨는 리플보다는 이티에프 건을 더 긴급하게 다루기 위해서 리플 건을 잠, 어, 리플 건에 대해서는 잠시 뒤로 미뤄뒀다는 그런 분석이 나오고 있죠. 자, 그리고 이 에스이씨 같은 경우는 어쨌거나 이 소송을 끝까지 지금 어, 이어나간다 하면 자, 패소를 할 수밖에 없죠. 패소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네, 리플의 법무 총괄은 에스이씨에 반격을 하면서 우리는 피해자를 만든 적이 없다는 것을 언급을 했습니다. 자, 법원의 특정 조건 하에서 리플이 증권이 아니다라고 명확히 했었고, 그리고 보상해야 될 피해자가 없다라는 부분을 언급했죠. 자, 반면 에스이씨 같은 경우는 최근 이 테라폼 랩스와 합의를 했는데, 테라폼 랩스 같은 경우는 피해자들에게 신속한 자금 반환을 포함한 여러 조건에 동의를 했지만, 자, 리플은 유사한 조건에 동의하지 않았다라고 지적하면서, 자, 리플은 이 피해자들에게 구제책 중 아무것도 동의하지 않았다. 사실 리플은 아무것도 동의하지 않고 있다라면서 에스이씨는 리플 측에게 벌금과 손해배상을 포함한 일억 이백육십만 달러를 현재 요구를 했습니다. 자, 그런데 리플은 이 부분도 현재 받아들이지 않고 있죠. 왜냐하면 현재 리플은 피해자가 정말 없기 때문입니다. 자, 에스이씨가 요구한 일억 달러는 모두 다 피해자들에게 환수가 돼야 되는 점인데, 어, 이 피해자라고 하는 것은 결국 리플의 기관 구매자이죠. 자, 기관 구매자들은 피해를 입은 사실이 없습니다. 어, 리플이, 어, 리플 측에서 기관 구매자들에게 팔았, 판매를 했을 당시 가격이 오에서 십 원이었는데 지금은 팔백 원대죠. 자, 그렇게 되면 엄청난 수익을 안겨준 것이기 때문에 이것을 피해자라고 하는 것 자체가 모순점인 거고, 자, 이미 리플과의 상호작용에서 기관 구매자들은 이익을 얻었기 때문에 그들에게 손해배상을 하는 것은 더 부유하게 만들 뿐이고 오히려 횡재를 안겨주는 것이다라는 부분을 지적했던 것이죠. 그래서 이런 에스이씨의 요구는 미친 부분이다, 모순점이다라는 것을 언급을 했던 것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에스이씨 측에서도 이십억 달러에서 일억 달러로 낮춰서 벌금 제시액을 다시 한번 요청했던 것인데, 여기에도 아직까지 손해배상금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리플 측에서 거부를 했던 것이죠.
자, 이게 아니더라도 지금 리플 측에서는 지금까지 소송 비용으로만 거의 이억 달러 이상을 현재 지출하고 있습니다. 엄청난 금액을 지출하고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일억 달러면 충분히 리플 측에서는 너무나 감사한 금액입니다. 충분히 여기에 합의를 할 수가 있는데 거절을 했다라고 하는 것은 이 소송에서 리플이 굉장히 유리한 고지를 차지하고 있고, 그리고 일억 달러는 어, 어떤 법적인 정당성을 확보할 수 있는 금액이 아닌 거죠. 그래서 리플이 이 정당성을 확보하기 위한 금액이 천만 달러입니다. 천만 달러 부근에서 합의 카드가 이제 제시가 되어야만 리플 측에서도 이에 응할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에스이씨가 이번에 비공개 회의를 취소한 사유가 어떤 것인지 아직 우리가 알 수는 없으나 이제 이런 정황들 속에서 에스이씨는 패소할 확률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조만간 다시 한번 자, 합의 카드를 제시할 것으로 현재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자, 어제 저녁 열한 시 오십구 분에 나온 기사인데, 자, 리플의 씨이오는 리플이 증권이 아니다, 에스이씨와의 합의도 이제 임박했다라고 언급을 했었죠. 자, 그렇게 이 합의는 이제 소송이 마무리되기 전에 어느 정도 좀 윤곽이 좀 드러나게 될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현재 굉장히 저평가되어 있는 이 구간을 우리가 절대 놓쳐서는 안 되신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소송의 끝을 향해서 나아가고 있는 리플은 뭐 이티에프 출시도 앞두고 있고, 그리고 아이피오, 이디엑스 마켓 상장 등 이런 여러 가지 호재들, 아직까지는 숙제죠. 이런 것들이 이제 소송이 마무리됨에 따라서 강력한 호재로 변하게 되면서 우리의 기대 이상으로 멋진 급등 랠리를 펼쳐주게 될 것입니다. 자, 그 굉장히 중요한 변곡점, 굉장히 저평가된 아직까지 동전 가격이기 때문에 우리가 절대 이 기회를 놓쳐서는 안 되신다는 걸 말씀드립니다. 자, 다만 현재 외부적인 악재도 현재 발생하고 있고, 현재 단기 급락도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절대 기준 없이 함부로 들어가서는 안 되시고요. 우리 안전하게 비중 관리하면서 이에 따른 매수가 매도가 잡고서 함께 공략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카톡방 통해서 실시간 빠르게 여러분께 공유해 드리면 여러분도 이 사인에 따라서 발빠르게 안전하게 매수 매도 진입을 해 주시면 되신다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위 번호로 공일공 육오삼일 칠구공팔, 공일공 육오삼일 칠구공팔 숫자 삼 번 문자 한 통 넣으시면 되겠고요. 제가 현재 운영하고 있는 공개 카톡방 링크를 바로 보내드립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안심하고 들어오셔서 기존에 계신 많은 투자자분께서 어떻게 매수가, 매도가, 비중관리 받으시면서 수익으로 연결하고 계시는지 지켜만 보셔도 괜찮습니다. 많은 도움 되시고 공부 되실 거다 말씀드리겠고요. 그리고 혹시라도 나는 문자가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영상 하단 더보기 클릭하시고 무료 소통방 통해서 간단히 참여도 가능하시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자, 추후에 좀 더 좋은 소식으로 발빠르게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코인농부 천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